네, 여기는 한국잠사박물관입니다. 오늘은 양잠의 역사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. 양잠은 삼국시대부터 시행됐다는 기록이 있기는 하지만 본격적으로 시행된 것은 조선시대 이후인 것 같습니다. 어, 조선 태종 때 후비에게 직접 친잠례를 거행하라는 그런 기록이 있고요. 성종 때 친잠을 했다는 그런 기록이 있고, 그리고 영조 때에 친잠 의궤까지 편찬하면서 어, 양잠을 어, 시행하고 있었습니다. 그리고 이백 년이 지난 다음 고종 때 어, 마지막으로 친잠례를 거행한 것으로 확인됩니다. 예, 누에를 재배하기 위해서는 뽕나무를 심어야 되겠죠. 그래서 국가에서는 이 뽕나무 재배를 어, 구체적으로 어떻게 해야 되는지 그런 것들을 농서에 싣고 있습니다. 이 자료는 어, 천육백오십오 년에 편찬된 농가집성에 구체적으로 나와 있습니다. 그리고 이거는 뭐 조선시대에 나온 풍속도인데요. 이런 풍속도에 보면은, 어, 뽕나무에서 뽕을 따는 그런 여성들의 모습들이 많이 확인되고 있습니다. 이 자료에서도 볼 수 있듯이 아주 큰 뽕나무에 여성이 끝까지 올라와서 뽕을 채취하고 있고요. 그리고 이 자료를 보면 누에고치를 삶아서, 어, 거기에서 실을 뽑아내는 이런 모습들이 이렇게 보이고 있습니다. 그리고 아주 요거는 재밌는 그림인데요. 이거는 뽕나무가 아주 큰데 몇 명의 여성들이 이렇게 올라가서, 어, 이렇게 뽕을 채취하고 있습니다. 이런 것들이 다 누에를 키우는 기본 자료가 된다고 할 수 있겠죠. 네, 어, 이거는 친잠례를 하는 모습을 그대로, 어, 재현해 놓은 건데요. 여기 이 뽕나무를, 어, 뽕나무에서 궁녀들이, 어, 뽕잎을 따서 누에한테 뽕잎을 주는 이런 모습이, 어, 보이고 있고요. 여기는 왕후가 직접 잠신에게 제사를 지내는 모습이, 어, 보입니다. 구체적으로는 천구백구 년 순정효 황후가, 어, 친잠례를 거행하고 나서 찍은 사진이 남아 있습니다. 예, 여기서 구체적으로 방적하는 그런 모습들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. 아, 그 누에고치를 끓여서 실을 뽑는 이런 모습이 확인이 되고요. 그 실을 가지고, 어, 옷감을 만드는 이런 모습을 우리가 확인할 수 있습니다. 실제 그 이문건의 묵재일기에 보면 부인 안동김 씨가 다른 것보다도 이 양잠에 상당한 열을 올리고 있습니다.
어, 부인은 하여간 양잠, 그 누에를 키우는 것부터 시작해서 어, 누에 실 뽑기까지 어, 최선을 다하고 있고, 그리고 이 부인이 만든 이런 그 이 비단은 국가에 세금을 내는 그런 곡물로서 어, 사용이 되거나 아니면은 고급의 그 옷감을 제작하는 용도로 사용이 되고요. 특히 이문건의 묵재일기에서는 이문건이 거문고 만드는 거나 타는 거를 좋아해서 거문고줄로도 사용이 되고, 어, 그 가장 좋지 않은 그런 품질이 떨어지는 그런 비단은 그물로 사용되기도 했던 것 같습니다. 그리고 마을에는 잡모라는 여자가 있어서, 어, 양잠에 상당히 능숙한 그러한 여자들이 이런 거를 전문적으로 했던 것으로 확인됩니다. 예, 이문건의 묵재일기에 보면은 부인이, 아, 그러니까 이 알로, 알을 가지고 이 누에를, 어, 지속적으로 키우는 과정이 이렇게 보이고 있는데요. 어, 이문건 집안에는 잠실이 없었기 때문에 구체적으로 그 자기 하가에서, 어, 누에를 다 먹여가지고 정말 앉을 자리도 없을 정도로 그렇게 누에가 많이, 어, 있었던 것으로 보이고요. 그리고 십육 세기 단계의 가장 큰 발전이라 하면 그 전까지는 이 누에를, 누에 씨를 이렇게 부화시키는 그 기술을 갖지 못했었는데, 어, 십육 세기 단계에 들어서면서 이 누에 씨를 부화하는 그런 기술을 보유하게 됐다는 것입니다.